근생빌라는 법적으로 주택이 아니라서 전세보증뿐만 아니라 전세자금 대출도 받을 수가 없어요. 실제로 세입자가 거주 목적으로 사용하고 있다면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따라 보호받을 수도 있어요. 전세로 들어간 우리 집이 불법 건축물이라면 전세 계약할 때 꼭 알아야 하는 내용만 쏙쏙 변호사가 알려드립니다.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증! 안녕하세요. 똑변 김예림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SGI 크리에이터 김현수입니다.
집값이 많이 오르면서 전세로 빌라를 찾는 분들이 요즘 굉장히 많으신데요. 시세보다 저렴하다고 해서 근생빌라, 즉 상가로 등록된 빌라로도 전세 계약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상가에 전세로 들어가면 뭔가 위험할 것 같은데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전셋집이 근생빌라라면 반드시 알아둬야 할 내용을 정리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럼 저도 오늘 시청자분들 몫까지 모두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알아보증! 변호사님, 먼저 근생빌라라는 말이 생소한데요. 근생빌라란 무엇인가요?
근생은 근린생활시설을 말해요. 쉽게 말해 소매점, 학원, 사무실 등으로 활용될 수 있는 상가를 말해요. 그러니까 근생빌라란 건축허가는 근린생활시설로 받았지만 실제로는 주거용으로 활용되고 있는 빌라라고 보시면 돼요. 근린생활시설로 허가받으면 건물을 더 높게 지을 수 있고 주차 공간도 적게 확보해도 되는데요. 정식으로 주택으로 허가받는 것보다 근생으로 허가받고 주택으로 운영하는 게 수익성이 더 높기 때문에 근생빌라가 계속 생겨나고 있습니다.
근생빌라인지 아닌지는 겉보기에는 모를 것 같은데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보통 네이버 부동산 같은 곳에서 전세 매물을 찾으실 텐데요. 건축물 용도에 근린생활시설이라고 되어 있으면 일단 근생빌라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보통 건물의 층마다 허가받은 용도가 다르기 때문에 주택으로 표시가 되어 있더라도 실제로는 근생빌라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등기부등본에 나와 있나요?
등기부등본은 부동산에 대한 권리관계가 중심으로 나오는 서류예요. 한 건물에서도 층이나 호수마다 허가받은 용도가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건축물 대장을 보셔야 돼요. 건축물 대장은 주민센터나 온라인에서 무료로 발급할 수가 있기 때문에 계약 전에 꼭 확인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근생빌라와 일반 빌라랑은 세입자 입장에서 어떤 차이가 있나요?
우선 근린생활시설은 법적으로 상업시설이기 때문에 싱크대나 바닥난방 설치가 금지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주거용으로 개조하기 위해서 허가 없이 싱크대나 바닥난방을 설치한 게 나중에 위반 건축물로 적발이 되면 원상복구를 해야 돼요.
그러면 싱크대와 바닥 난방을 모두 뜯어내야 하나요?
사람이 살고 있는데 현실적으로 바로 뜯어내지는 않죠. 대신에 집주인에게 매년 시세의 10%에 달하는 이행강제금이 부과되죠.
변호사님, 근데 이거는 집주인에게 부과되는 거고 세입자는 책임이 없으니 괜찮지 않을까요?
이행강제금이 부과되고 있다면 이미 건축물 대장에는 불법 건축물로 등재가 되어 있어요. 나중에 전세금을 돌려받으려면 새로운 세입자가 들어와야 할 텐데 과연 누가 불법 건축물에 들어오고 싶어 할까요? 만약에 집주인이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해서 경매에 넘어가도 또 문제예요. 낙찰자가 이행강제금을 안 내려면 비용을 들여서 원상복구를 해야 되는데 그럼 시세보다 낮게 낙찰될 거고 결국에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할 수가 있기 때문인 거죠.
그럼 전세보증에 가입하면 되지 않을까요?
근생빌라는 법적으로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전세보증뿐만 아니라 전세자금 대출도 안 돼요.
그러면 전입신고나 확정일자도 받을 수 없는 건가요?
아니요. 근생빌라여도 전입신고랑 확정일자는 받으실 수가 있고 실제로 세입자가 거주 목적으로 사용하고 있다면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따라서 보호를 받을 수도 있어요. 즉 경매에 넘어가더라도 소액 임차인에 해당한다면 우선변제 금액을 보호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변호사님, 지금까지 안 좋은 이야기만 한 것 같은데 그러면 근생빌라의 장점은 혹시 없을까요?
가격이죠. 아무래도 앞서 설명드린 부분 때문에 시세보다는 저렴한 경우가 많아요. 저는 월세로 사는 것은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차피 소액 임차 보증금은 법으로 보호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럼 그 외에 알아야 할 단점이 있나요?
집마다 다른데 수도, 전기, 가스가 영업용으로 등록이 되어 있어서 주택용보다는 좀 비쌀 수가 있고요. 계량기가 또 집집마다 설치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는 공과금을 정산할 때 이웃끼리 트러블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일반 빌라인지 근생 빌라인지 잘 모르고 계약하기가 쉬운데요. 오늘 설명드린 내용 꼭 기억하셔서 안전한 집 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전세계약은 정말 파도 파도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오늘도 변호사님의 쉽고 친절한 꿀정보 얻어갑니다.
안녕.